쌀 보관 어떻게 하시나요? 페트병이나 플라스틱 통에 많이들 보관하시죠. 쌀은 습기가 많으면 곰팡이가 생기기 쉽고 수분이 너무 날아가면 깨지고 푸석푸석해져서 밥맛이 없어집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쌀벌레 때문에 아까운 쌀을 제대로 못 먹고 버린 아픈 기억이 있는데요. 저 같은 분들도 은근 많으시죠. 오늘은 공기를 차단하여 수분 증발은 억제하고 신선도를 지켜주는 진공쌀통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대용량 가성비 제품으로 인기가 높은 마이미 까사맘 진공쌀통입니다. 24kg 용량으로 20kg 쌀도 넉넉히 들어가죠. 조금씩 자주 쌀을 사먹는다면 모르겠지만 들여놓고 어느 정도 먹다 보면 어느새 벌레가 생기고 밥맛도 없어지잖아요. 이 제품은 강력한 압력으로 4분여 만에 진공 상태를 만들어주고 12시간마다 자동으로 압력을 감지해서 진공 상태를 유지해줍니다. 보통 이 정도 용량이면 10만원을 훌쩍 넘는 게 보통인데 가격도 7만원대라 정말 좋아요. 3시간 정도 충전하면 한 달 동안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선 없이 깔끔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사용 방법이 정말 쉽고 간편한데요. 잠그고 이 버튼만 누르세요. 분리할 때도 다시 진공 버튼을 누르면 푸슈 하는 소리와 함께 해제가 되니까 쌀을 꺼내면 됩니다. UV 살균 램프로 세균과 쌀벌레 증식도 최소화해주죠. 아무래도 용량이 커서 사이즈는 어느 정도 되지만 쌀포대에 그대로 두고 먹는 것보다 훨씬 깔끔하죠. 본체 물세척도 되니까 괜찮은 가격에 기본에 충실한 진공쌀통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으로 선택하세요. 두 번째 제품은 오토모 진공쌀통 20kg입니다. 오토모는 적당한 가격에 스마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쌀통이에요. 뚜껑에 있는 다이얼 하나로 진공과 해제가 가능한데요. 락으로 돌리면 진공 작동, 오픈으로 돌리면 진공이 해제되고 뚜껑을 열 수가 있어서 간편합니다. 뚜껑과 본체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열기만 하면 되니까 손도 자유롭죠. 또 뒤편에 있는 LED로 진공 상태를 쉽게 알 수가 있거든요. 빨강색이 깜빡이면 진공 중, 초록색이면 진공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3시간마다 알아서 진공 상태를 체크해서 유지해주고 잠깐이기는 해도 소음도 적어서 더 좋네요. 조금 전 마이미는 별도의 바퀴 달린 트레이가 있었는데요. 오토모는 제품 자체에 바퀴와 미끄럼 방지 패드도 부착되어 있어서 군더더기가 없어요. 깔끔한 디자인에 부담없이 간편하게 이용해볼 만한 스마트한 진공쌀통이었습니다. 미락 3세대 진공쌀통입니다. 진공쌀통 대부분이 위로 공기가 배출되는 방식인데요. 미락은 하부 진공과 배출 방식이라서 쌀통 내부의 공기는 물론 바닥에 고일 수 있는 습한 공기까지 같이 배출해줍니다. 또 자동 진공 시스템으로 알아서 진공 상태 체크 및 진공을 진행하고 내부의 온도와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주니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진공력도 대단하죠. 쌀을 꺼낼 때는 손잡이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진공이 해제되면 간단히 열어서 꺼낼 수 있고요. 이때 20초가 지나면 알아서 진공 시스템이 가동되니까 뚜껑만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중 용기로 설계되어 원적외선을 방출하는 내피가 항균 기능을 하고요. 외부 보호용 외피로 충격과 냄새, 습기로부터도 보호해주죠. 코드를 꽂아서 사용해야 하지만 월 100원대 전기요금으로 부담도 없네요. 중금속과 환경호르몬이 검출되지 않는 안전한 소재라서 더 믿을 수 있죠.
진공이 약해져서 자동으로 작동되는 소리가 좀 자주 들린다는 평가는 있었어요. 하지만 그만큼 알아서 된다는 말이기도 하고 2분가량 작동에 소음도 크지가 않거든요. 1년 무상 AS가 되는 국내 생산 제품으로 다양한 용량으로 활용도 역시 좋아요. 부담은 적고 만족감은 높은 집들이 선물로도 안성맞춤인 미락이었습니다. 웅진생활건강의 진공쌀통입니다. 우선 보자마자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눈에 띄죠? 쌀통이라고는 생각이 안 되네요. 디자인만큼 성능도 좋은데요. 본체 하단에 위치한 진공 시스템으로 아래서부터 위까지 최적의 진공 상태를 유지시켜줍니다. 습도와 온도를 유지해주니까 쌀 본연의 맛을 유지하도록 도와주고 쌀벌레나 곰팡이로부터 자유로워요. 사용할 때는 뚜껑을 수평에 맞춰서 닫은 후 살짝 눌러주면 딸깍 소리가 나면서 진공이 시작되고요. 밸브를 왼쪽으로 끝까지 돌려서 잠그기만 하면 됩니다. LED 표시등이 있어서 진공이 되고 있는지 알기도 쉬워요. 혹시라도 진공이 실패하면 빨강색이 깜빡이면서 경고음이 나니까 진공이 되고 있는지 일일이 살필 필요가 없어요. 22리터는 최대 20일, 8리터는 최대 14일가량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실제 구매평에서는 22리터를 한 달 넘게 사용한 분이 보이기도 하네요. 청소는 마른 행주로 가볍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동봉된 이 스티커는 뚜껑 하단에 적당한 간격으로 붙이면 뚜껑을 바닥에 둘 때도 안전하니까 꼭 붙이고 사용하세요. 22리터 용량이라도 20kg 쌀이 다 들어가지 않고 조금 모자란 경우가 있는 게 아쉽긴 합니다. 이쁘고 사용이 간편해서 부모님께 사드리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웅진 진공쌀통이었습니다. 아이오 진공쌀통입니다. 가격은 좀 높아졌지만 이 제품은 또 그만한 장점이 있어요. 뚜껑 상단에 진공 게이지가 있어서 진공 상태인지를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검은색 게이지가 밑으로 내려가 있는 상태가 진공 상태이고 올라가 있다면 진공 상태가 아니라는 거죠. 또 상부 뚜껑을 열어서 쌀을 꺼내는 게 아니라 아래에 있는 트레이로 쌀을 꺼낼 수가 있어요. 먼저 넣어놓은 쌀을 먼저 먹을 수가 있으니 그것도 좋은데 한번 열었을 때 1인분이 나오니까 원하는 양을 꺼내기도 간편합니다. 진공이 잘 되고 쌀도 신선해서인지 사용 후에 밥맛이 좋아졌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또 좋은 게 이 제품은 잡곡도 같이 진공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잡곡이 꺼내기 쉬워야 자주 먹는데 냉장고나 다른 통에 따로 보관하다 보니 귀찮아서 안 먹게 되기도 하잖아요. 쌀은 20kg, 잡곡은 1.6kg씩 4통이 들어가서 종류별로 같이 진공 보관을 할 수 있거든요. 간편하게 같이 꺼낼 수 있으니 잡곡으로 더 건강하게 밥을 해먹기도 쉽죠. 쌀을 꺼낸 후 도어와 레버를 닫고 전원 버튼으로 진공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한 가지, 이건 꼭 챙겨야 하는데요. 쌀 넣을 때 윗부분과 잡곡 트레이에 쌀알이 남거나 가루가 끼게 되면 밀착이 안 돼서 진공이 안 될 수 있거든요. 끼지 않도록 확인하세요. 100% 국내 생산과 중금속 환경호르몬 걱정 없는 소재, 쌀과 잡곡을 모두 진공해주는 든든하게 사용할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밥맛을 오랫동안 지켜주는 진공쌀통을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댓글 링크를 통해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